이제 장사 고수들을 많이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최적의 성격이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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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신의 롤모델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제일 많았던 성향은 한 번은 이제 장사 고수분들하고 저까지 한 여섯 명이 이렇게 저녁을 먹는데 저 빼고 다 더라고요.
어.
그래서 와, 이거 진짜 과학이다. <laughs> 엠비티아이는 과학이다 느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톡 언니 전수희입니다. 창톡을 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좀 궁금했던 것들이 있었거든요. 과연 장사를 진짜 잘하는 사장님들은 좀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창톡이 직접 고수 백칠 분의 그 엠비티아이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창톡 노승욱 대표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는 이거를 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일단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N이실 것 같아요.
음.
N.
어, 왜요?
이런 거를 그 물어볼 생각을 했다는 게.
어, 맞아요. 저, 저는 아이엔티제이인데요.
오. 어.
N 성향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아.
망상을 많이 <laughs> 하거든요.
어, 상상력도 좀 많고.
몽상. 네, 그래서 남들 안 해본 거를 좀 많이 해봐서 제가 좀 처음 해봤던 것들이 많아요.
음.
다점포유 조사한 것도 그렇고, 뭐 창톡이라는 선배 창업가 멘토링도 처음 하는 거고.
맞아. 너무 신기했어.
수희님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엔에프제이인데 너 T야 이런 말 들을 때 약간 좀 희열을 느끼거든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인 것 같다는 좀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약간 T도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음, 음. 제가 이제 장사 고수분들을 한 천 명 가까이 인터뷰를 하면서 F인 분들은 딱 만나면 느낌이 와요.
네. 어.
뭔가 몽글몽글한 느낌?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수희님도 그렇고. 그래서 같이 다닐 때 좀 편한 부분도 있었어요.
맞아.
네.
그래서 이거를 조사하게 된 계기가 너무 궁금해요. 목적.
음, 음. 이제 장사 고수들을 많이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장사 고수가 될 수 있을까? 성공할 수 있을까?
음.
최적의 성격이 있을까?
어, 어, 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스타트업 대표들을 딱 백일곱 명을 조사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프랜차이즈 대표나 이런 장사 고수들은 어떻게 다를까? 똑같이 백일곱 명을 조사를 했어요.
궁금하다. 어.
또 하나는 자영업자 분들이 자기랑 같은 성격 유형의 장사 고수가 누군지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어.
자신의 롤모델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저는 I라서 E 성향의 외향적인 분들하고 인터뷰를 할 때 이분들은 막 무조건 이제 뭐 들이대 세 번 이렇게 벤치 맞아도 이렇게 뭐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찾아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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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한 게 자기 성공 비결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뭐 저는 따라하기가 좀 어렵겠다 싶더라고요.
어. 그치. 다르니까.
그죠? 같은 I 성향의 분들의 성공 비결이 좀 더 따라하기 쉽지 않을까.
음. 맞아, 맞아.
열여섯 가지 유형의 장사 고수분들을 다 보여드릴 건데 자기랑 같은 유형의 사장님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시행착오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살펴보시고 일 대일 상담도 창톡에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E냐 I냐가 있잖아요. 외향적인 사람과 내향적인 사람이 있는데 어때요? 실제로는 어땠어요?
백일곱 명 중에 이 성향이 팔 대 이.
오, 진짜 너, 확연한 차이가 나네요.
장사라는 게 아무래도 이제 처음 만나는 손님들한테 잘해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성향이 유리할 것도 같아요.
맞아요.
저랑 같은 성향의 아이엔티제이의 대표님이 생활맥주 대표님 계신데, 처음 맥주집을 오픈을 했을 때 자기가 장사를 하려고 이제 가게를 열었는데 손님 오는 게 너무 무서웠대요.
오, 오? 아, 진짜.
그래서 주방에 이렇게 들어가서 숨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I 성향의 분들도 강점이 있어요.
음.
꼼꼼하시고 체계적이고 계획적이고.
어. 좀 침착하기도 하고.
네네. 제일 많았던 성향은 이엔티제이. 한 서른한 명이 나왔는데 열여섯 가지 유형 중에 한 유형이 서른한 명을 차지했다는 건 엄청나게 많은 거거든요.
어. 네. 근데 진짜 확연하네요, 이거는.
대표적인 분들이, 요거는 제가 조사한 게 아니고 이제 유튜브에 나온 건데, 백종원 대표, 고반식당 대표님, 백어커피 대표, 프랜차이즈, 헤비스테이크, 옥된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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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약간 그런 스타일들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이엔티제이의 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재미있었던 게 처음부터 이엔티제이가 아니었다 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네. 어, 그랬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처럼 이엔에프제이였다가 그렇게 바뀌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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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티제이의 반대는 F, 좀 감성적이고 P, 즉흥적인 성격인데 이런 분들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계획형으로 바뀌더라.
음. 음, 음.
P 성향의 분들 중에 재밌었던 답변들이 셀러가든 이라고 그 샐러드 가게 두 개 운영하시는 이분 장사 되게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네. 네. 네, 네.
이엔에프피신데 사실 P형이라는 점이 사업하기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음. 어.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뭐든 즉흥적으로 하려 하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산더미에 산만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지금은 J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같은 이엔에프피의 응응스크르라는 아이스크림 프랜차이즈 대표님인데 치밀한 계획과 시장 조사보다 감정에 의한 편향이 저를 강하게 지배했습니다.
네. 어, 어, 알아요, 알아요.
단점을 극복하고자 최대한 데이터 위주의 사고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도 장사를 할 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서 그걸 좀 보완하려고 하시나 봐요.
그죠. 이분은 이엔에프제이세요.
음.
그러니까 계획적이긴 한데 감성적이라서 매니아케이 서동국 대표인데요.
감정적인 어. 네.
직원 교체나 해고 등의 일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공감이다, 공감.
네. 정원을 꾸미는 조경을 하던 친구가 요식업에 큰 꿈을 가지고 들어온 적이 있었대요.
음.
예술성과 여유로운 시간이 필요한 기존의 직업과 주방에서 하는 거는 되게 현실적이고 하니까 경계가 이제 너무나도 크더라.
어. 네. 음, 음.
실제로 해봤더니. 그래서 직원도 느끼고 자기도 느끼고 또 다른 직원들도 느끼고 해서 잘 안 맞았다는 거죠.
느끼고. 어, 어, 어.
그래서 너무 이제 힘들었는데도 자기가 그 얘기를 못한 거예요.
말 못해?
결국은 그 직원이 먼저 예, 스스로 죄송합니다.
스스로?
더 이상 식당에 폐를 끼쳐드리는 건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일한 급여도 받지 않겠다고 하면서 떠났대요.
어, 어.
이분도 F였나 봐.
어, 그치, 그치.
<laughs> 근데 물론 이제 급여는 통장으로 차비까지 챙겨서 입금을 해줬다.
어, 음, 음. 어,
저도 이제 대표를 하다 보니까 싫은 소리 막 해야 되는데 좀 하면 또 나쁜 사람 될 것 같고 이렇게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그런 쓴소리를 잘하는 파트너가 옆에 있으면 돼요.
F인 분들은 자기가 T가 되지 못하면 그런 사람을 옆에서 예, 오른팔로 채용하면 되지 않을까.
어. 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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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동업을 하는 분 중에 한 분은 T, 한 분은 F 뭐 이런 분들이 꽤 있었어요. 창업 오빠 강호동님이나 장사 건프로님이나 이창원 대표님이나 이분들이 다 조금씩 성향이 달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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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한 분은 이에스티제이, 한 분은 아이엔티피, 한 분은 이엔에프피.
많이 다르네요. 그래도, 어, 그러네, 그러네.
네, 그러니까 다 섞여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삼위일체로 <laughs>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맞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옛날에는 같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전 다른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스타트업 조사했을 때도 똑같았어요.
음.
예, 나와 다른 성향의 사람들로 이제 보완을 한다.
그러면은 아이에스에프피. 네, 그러니까 정반대인 거지.
아이에스에프피 딱 한 분 계셨어요.
진짜? 어,
예, 이분은 배꼽 막걸리 이승훈 대표. 좀 비슷하게 아이에스티피도 있었는데요.
어, 어.
샤브밀의 양승일 대표.
어.
평생 아이에스티피인데 성격대로 하면 장사나 사업이 잘 안 맞아서 성격대로 안 하려고 한다. 단점을 얘기한 게 가만히 있으면 백날 천날 놀 수 있는데 환경을 그렇게 안 만들려고 일을 병처럼 만들어서 합니다. 가끔 감당 못할 만큼 버려놔서 번아웃도 오고 성과가 생각보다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돈보다는 재미가 우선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불확실한 거 싫어하고 피해주는 것도 받는 것도 싫어해서 가맹 거절한 것만 오십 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되게 솔직한 말이긴 하네요.
그죠.
음.
근데 와, 가맹 거절한 게 오십 개니까 사업하면 안 되겠네 지금.
맞네. 확실히 돈보다 재미네.
아니, 너무 잘.
어.
네. 그러면 어떻게 극복을 했냐 했더니 루틴을 만들어서 지키려고 한다.
음.
속도 내서 프로젝트 단위로 일을 하는 것을 잘하는데 어느 정도 목표가 달성되면 다른 일을 또 만듭니다.
음.
그래서 관리를 잘하는 성향의 사람과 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너무 뾰족하게 말하지 않으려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음. 와, 딱 그냥 mbti 그대로다. 그러니까 T니까 어쨌든 좀 직선적일 수 있으니까 둥글게 하려고 하는 거고, 계획적이지 않으니까 그 루틴을 만들어서 하시려고 보완을 하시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장사만세 이철주 대표님은 아이에스티제이거든요.
음.
J냐 P냐 차이인데 I와 S는 사업에 방해가 됩니다.
어.
오.
음. <laughs> 오.
<laughs> 아, 진짜 E, N이 많은 이유가 있었네.
어, 맞아. 어.
E와 N 성향을 가진 사업가들이 세상 부럽습니다.
우와.
다만 T 성향이 매우 강하다 보니 분석을 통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압니다. 그리고 J 성향이 매우 강하다 보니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 계획을 세워서 모두 실행해냅니다.
음.
사업을 하다 보면 E와 N 성향이 꼭 필요한데 그럴 때면 저는 그냥 E와 N 성향으로 밀어붙입니다.
음. 그치, 그치, 그치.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해야 할 게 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지.
네네. 그래서 적성에 안 맞는 일을 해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어.
몸이 고생입니다. 공부만 잘했으면 공무원 하는 건데. <laughs> 점점점. 아이에스티제이 성격의 단점 써주신 게 심한 아이라서 그냥 집에서 게임만 하고 싶습니다.
어.
그럼 사업이 망하기 때문에 <laughs> 칠 년째 게임을 끊었습니다.
그치, 그치.
내일이 종말이라면 집에서 원 없이 게임하다 죽을 겁니다.
음.
심한 J라서 그냥 매일 똑같은 일만 하면서 현상 유지하고 싶습니다. 그럼 사업이 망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N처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어. 어.
제가 사업하는 거 보면 남들은 저를 N으로 봅니다. N 절대 아닙니다. 한 달 뒤에 종말이라면 한 달 내내 똑같은 게임만 하다 죽을 겁니다.
아니 내가 엠비티아이를 원래 알기 전에는 사업하는 사람들 되게 이상한 사람들이 생각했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사업을 못하는 사람이 생각했고, 이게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적성에 안 맞는 거야 되게. 나는 그냥 누가 시키는 거 매일매일 똑같은 일만 하는 게 편하거든.
저도 요즘 일 공격적으로 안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집이랑 사무실만 왔다 갔다 하니까.
맞아, S, S잖아. 어 맞아, 우리가 약간 그 S가 그런 게 있어.
아, 아, 이엔티피랑 이엔티제이랑 있으면 이 사람들이 너무 사람 눈 똑바로 쳐다보고 얘기해가지고 같이 안 있고 싶어.
어. 응. 어. 어.
형이랑 저랑 있으면, 둘이 있으면 서로 얼굴 한 번도 안 보고.
어.
그리고 이엔티제이가 제일 많았으니까 예, 한 번은 이제 장사 고수분들하고 저까지 한 여섯 명이 이렇게 저녁을 먹는데 저 빼고 다 이엔티제이더라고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와, 진짜 과학이다. <laughs> 엠비티아이는 과학이다 느꼈는데
근데 그 자리 좀 편하셨을 것 같은데.
티제이는 같으니까 N도 같고 이래서 프로젝트나 사업을 얘기할 때는 편해요.
어. 음.
근데 놀러 가자 이런 게 많아요. 오늘도 저녁에 이제 그 친구들 만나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모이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아, 그치, 그치.
다음 주에 또 모이거든요.
아.
<laughs> 아, 이엔티제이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너무 텐션이 높아서.
음.
심퍼티쿠시라고 이제 유명한 와인바 하시는 대표님은 상황에 대한 통제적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경영 활동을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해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수정한다.
음. 어. 음.
또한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직관적 판단이 중요한 순간들이 있는데 그때 과감한 결정을 할 수 있었다.
어. 근데 확실히 다르네요. 그 전에 분들하고는. <laughs> 말씀하시는 게, 어, 그리고, 어, 프로페셔널하다고 느껴져요, 뭔가.
되게 강단이 있죠 벌써? 네. 그리고 편의점 한 열세 개 정도 하는 진규훈 대표, 인력 관리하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직원들과 같이 성장하는 것에 집착적인 성격이라 사업을 전개할 때 인력 부족이나 인력난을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음.
사업할 때 직원 관리, 인력난 되게 어려운데 그런 게 자기는 어렵지 않았다.
어, 너무 어렵죠.
오사카 에프앤비의 김진원 대표는, 이분은 울산에서 매장 한 여섯 개 넘게 하시는 분인데 이걸 왜 못하지?
네. 어, 어, 어.
라는 사고방식이 되려 직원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원인이 되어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그치. 맞아, 맞아.
이엔티제이 분들은 다른 직원들도 이제 자기처럼 따라와 주길 바라는데 그렇게 안 될 때 이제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따라와 주기를. 어. 어. 확실히 거기에 조금 F만 한 방울 좀 들어가면 좋을 텐데.
그리고 이에스티제이, 이분은 이제 N과 S 차이인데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응, 응, 응. 어.
스토어디의 양덕우 대표님은 이제 매장 한 열 개 하시는 분인데 현실적이고 숫자만 믿고 계획한 대로 하기에 실패가 적다. 건물의 진심 이창원 대표님은 사업 계획, 사업성 분석, 시장 파악, 대인관계, 업무 협의 이런 것들을 잘한다.
응, 응, 응.
근데 단점이 직원 공감대 형성이 부족했고 계획 이외에 새로운 도전은 기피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단점. 어.
최대한 엠비티아이를 가운데로 옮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회사, 친구, 투자 관계에서 적합한 mbti 자질을 사용해 보려고 했습니다. mbti 자질을 사용해 보려고 했다는 게 웃기네요.
좋은. 어, 진짜.
그래서 타인에게는 F로 보일 때도 있고 P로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음.
E 성향이 필요할 때는 E인 척, 예, F 성향이 필요할 때는 F인 척, 사회생활 하는 거죠.
어, 어. 맞아. 사회생활이야, 이게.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창톡을 만든 게 선배 창업가를 만나봐라 잖아요.
음.
근데 선배 창업가가 성격 유형이 열여섯 가지가 있어요.
어.
<laughs> 나랑 정반대의 선배 창업가를 만나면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과는 좀 다른 방법으로 이분은 성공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음. 어.
이왕이면 같은 성향의 분들도 만나보시고 그분이 그러면 어떻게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활용하셨는지, 예, 뭐 이거를 맹신하시면 안 되는데 참고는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치. 음. 어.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이렇게 데이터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좀 앞으로도 노력 좀 많이 해주시면 <laughs> 그냥 고생한 만큼 사람들이 많이 도움 가져가실 것 같아서.
네네네. 제가 백일곱 명 이번에 했는데 내년에 한 삼백 명 채워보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